말이 많은 사람들은 항상 말할 사람을 갖다 필요로 해요. 그래서 계속 말할 사람들을 쫓아다니게 되지요. 외향적이고 적극적인데 부정적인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말을 하면서 꼭 누구 흉을 보거나 사람들한테 하기 싫은 잔소리를 하지요. 사람들은 그 사람을 자꾸 기피 대상으로 여기게 되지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말할 사람이 없다고 외롭다고 느끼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아무리 친해졌다 그러더라도요, 그 사람에 대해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들 때 그거를 다이렉트하게 드러내는 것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아무리 친해지더라도요, 상대방이 들어서 싫어할 것 같은 얘기는 가급적 안 하는 게 낫지요. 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명기입니다. 오늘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세상에는 형이나 동생같이 가까운 사람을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과 형이나 동생처럼 가까운 사람을 만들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몇 번, 한 다섯 번 만났어요. 물론 당연히 나랑 엄마 아빠가 다르니까 형이나 동생이 아니지요. 형, 동생 하면 우린 친근해서 좋아할 것 같잖아요. 사실은 상당수의 사람은 그거를 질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형이나 동생을 만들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친근함 추구형이라 그래요. 온 세상 사람들이 자기랑 친해져야지 본인은 마음이 편해요. 형이랑 동생을 만들고 싶지 않은 사람은 거리두기 타입이라 그래요. 우리는 거리두기 타입이라 그러면 싸늘할 것 같지요. 직장에서 출세했는데 수행원도 거느리지 않고 사람들한테 깍듯이 예의를 지키는 사람은 본인이 소탈해서도 있지만 본인이 그렇게 섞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거리두기 타입의 사람들은 애초에 형이나 동생을 만들지 않아요. 그런데 부모 형제도 아닌데 형이나 동생을 많이 만드는 사람들은요, 그 욕구 속에 결국은 같이 얘기하고 잡담하고 재밌게 떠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계속해서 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나 그 중에서도 또 그분들이 이렇게 비밀을 얘기하게 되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흔하면서 우리가 간과하는 이유는요, 할 말이 없을 때 그래요. 자, 이제 얘기를 하다가 보면은 자신에 대해서 다 얘기하게 돼요. 멈추면 되거든요. 말하고자 하는 본능을 멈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하게 되는 거지요. 그러면서 상대방이 나름대로 깊은 비밀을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나는 나도 얘기할 비밀이 있는데 굉장히 얘기해서는 안 되는 비밀이에요. 그럼 얘기 안 하면 되잖아요. 상대방이 얘기하니까 본인도 왠지 얘기하고 싶어져요. 어떻게 생각하면 공감이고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냥 탁구 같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좋게 얘기하면은 공감이고 나쁘게 얘기하면은 어? 나한테 너 네 인생에 이렇게 커다란 비밀이 있다고 나한테 얘기해 준 거야? 나도 너에 못지않은 커다란 비밀이 있는 걸 얘기해 줘야지? 하다가 보니까 그러는 거지요. 결국 충동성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이거와 또 다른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 이거는 사실 그냥 사회에서 만난 친구 동생 사이에선 별로 일어나지 않고요. 진짜 사랑하는 연인 사이에서 가끔 생기는 일인데요. 나의 가장 커다란 치부나 비밀을 저 사람이 알고 있지 않으면은 나를 온전히 사랑해주지 않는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알려주기 전까지는 완벽한 가까운 관계가 아니라 굉장히 거리가 있는 일종의 가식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넘게 되는 거지요. 또 그러면서 또 이런 심리도 있어요. 그 비밀이 굉장히 상대방이 알게 되면은 나를 싫어할 거라고 생각한 걸 던짐으로 인해서 상대방이 나를 진정으로 좋아하는지 사랑하는지를 알아보고 싶은 거지요. 그러나 처음에 막 사랑할 때는 던지면 다 받아주거든요. 그러나 그게 영원히 받아준다는 뜻은 아니게 되는 거예요. 이런저런 이유들로 우리는 이렇게 나에 대한 비밀을 이렇게 얘기하게 되지요. 또 어떤 경우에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만약에 상대방이 알아서는 안 될 어떤 치부 같은 게 있잖아요. 치부 같은 게 있는 사람들은 중에 일부는 굉장히 겁이 많기 때문에 언젠가 그게 드러나면 어떡하지 걱정을 해요. 그러다가 보니까 상대방이 알아채기 전에 내가 먼저 선수를 치는 겸해서 그거를 약간 세탁을 해서 알려주는 경우도 생기는 거지요. 대부분의 분들은 에이디에이치디예요. 우리는 에이디에이치디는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는 줄 알지요. 중년 에이디에이치디도 있고요. 노년 에이디에이치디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는 어렸을 때 갖고 있었던 에이디에이치디 성향 중에 통계적으로는 대부분에서 없어지는 성향인데 본인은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과잉 행동이라고 하는 거는 계속 뭔가 꾸-, 끊임없이 하는 거지요. 그러나 성인의 과잉 행동은 어렸을 때처럼 앉아있지 못하고 돌아다니는 거로 나오지 않아요. 끝없이 사업을 하기, 끝없이 물건을 사기, 끝없이 뭔가 일을 벌이기, 그리고 거기 중에 하나는 끝없이 말을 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인 사람들은 계속 말을 많이 해요. 거기에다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의 두 번째 성향은 충동성이에요. 충동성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뭐 때리고 그러는 걸 생각하지요? 아니에요. 충동성은 그냥 욱해서 하는 게 충동이에요. 그 욱해서 하는 게 좋을 때도 있어요. 길 가는 사람이 쓰러져 있으면 빨리 뛰어가서 심폐소생술을 해주기. 그분들한테 왜 그랬어요? 그러잖아요. 그분들은 잘 모르겠어요. 내 몸이 움직였어요. 그래요. 경찰관이나 소방관이 시민을 위하기, 시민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던질 때, 자, 그분들한테 물어보잖아요. 그 중에 어떤 사람도 이걸 하면 승진이 될 것 같아서 했어요. 이거를 하면 훈장을 탈 것 같아서 했어요가 아니에요. 나도 모르게 했어요예요. 그게 충동성이에요. 그래서 참을성이 없어요. 하고 싶은 건 빨리 해야 돼요. 결국은 하고 싶은 말은 전부 다 해야 돼요. 그리고 충동성은 게임을 하다가 한 시간만 해야지 하고 두 시간을 하는 게 충동이듯이 한번 얘기하면 멈추지 못해요. 그러면서 에이디에이치디의 세 번째 특징이 있지요. 부주의예요. 멋지게 얘기하면 부주의지만요. 결국은 눈치가 없어요. 어렸을 때를 보면은 어떤 아이들은 애들이 다 떠들다가 선생님이 올 듯하면 슬금슬금 말을 안 해요. 그런데 어떤 아이들은 꼭 선생님이 올 때까지 얘기하다 걸려요. 그러면 그 학생들의 억울한 마음도 이해는 가지요. 다 같이 떠들었는데 왜 나만 갖고 그래요. 자, 우리는 주변 사람들이 재미없어 하는 것 같으면요. 알아서 그 얘기를 덜 해요. 그런데 눈치가 없으면 계속해요.
그 얘기를 좋아하는 줄 착각해요. 그러면서 충동성이 있고 부주의가 있기 때문에요. 누가 그 얘기를 하려고 주제를 돌리잖아요. 다시 그 얘기로 돌아와요. 그리고 누가 야 이제 그만 얘기하자 하려고 하잖아요. 끊고 내 얘기 들어봐 하면서 끝까지 해요. 그러다 얘기 못하고 하면 싸움 나요. 그렇기 때문에 끝없이 자기 얘기를 하는 분들 중에 진짜 죄송하지만 상당수는 에이디에이치디인데 이 에이디에이치디는 이십오 세 이전에 어느 정도 많은 부분이 없어지지만 그 이후에는 그 성향은 진짜 죄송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가 된다 그래서 별로 바뀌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끝없이 얘기하지요. 그러나 똑같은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이 있지만 그래도 조심하는 분들이 있지요. 첫 번째는 겁이 많은 분들이에요. 겁이 많은 분들은 굉장히 친한 사람들하고 있을 땐 끝없이 얘기해요. 그러나 조금이나 낯설거나 공적인 자리나 그렇게 되잖아요. 겁이 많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눈치를 파악하는 건 아니지만 오히려 과도하게 눈치를 보면서 말을 삼가게 돼요. 또 어떤 분들은 굉장히 착하고 공감을 많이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자기 얘기를 계속 많이 하고 싶은데요. 남의 얘기를 들어주다가 보니까 자기 얘기를 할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똑같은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이 있더라도 겁이 굉장히 많거나 공감을 무지 잘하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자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지만 공감을 못해서 남의 얘기 듣는 것도 좋아하지 않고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지 겁나지도 않으면서 성인 에이디에이치디 성향이 있으면 나이가 들어도 항상 혼자서 말을 많이 하게 되지요. 나이 들어서 말을 줄이지 못해도 너무 세속적이어서 죄송하지만요. 내가 엄청 아름답거나 내가 엄청 외모가 출중하거나 내가 엄청 돈이 많으면요. 별일이 생기지 않아요. 그냥 사람들이 그거 보고 있고 사람들이 나하고 질려서 헤어지면은 또 다른 사람 만나고 또 다른 사람 만나고 또 다른 사람 만나면 되지요. 그러나 말이 많으면은 가까운 데서부터 문제가 생겨요. 말이 많으면은 배우자가 싫어하지요. 그런 다음에 말이 많으면은 자식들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별로 찾으러 오지 않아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은 말이 없는 사람들은 누가 안 찾아오더라도 혼자서 그냥 즐겁게 지내요. 말이 많은 사람들은 항상 말할 사람을 갖다 필요로 해요. 그래서 계속 말할 사람들을 쫓아다니게 되지요. 그래서 계속 끝없이 모임에 나가고 친구의 친구를 만나고 하게 되는데 이제 그렇게 되지요. 그러나 혼자서 말을 많이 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다 싫어하게 되느냐? 꼭 그렇지는 않아요. 혼자서 말을 많이 하지만 진짜 재미있게 혼자서 말을 많이 한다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상 지겹긴 하지만요, 들어줄만 해요. 혼자서 말을 많이 하지만 진짜 얘기하는 걸 보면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만 얘기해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랑 나는 백 번을 만났는데 백 번 다 다른 걸 얘기하고 있어요. 재밌는 거를. 그러면 때때로 어떤 사람은 그 사람한테 그 사람을 만나는 이유 자체가 그 사람의 얘기를 듣기 위해서 만나요. 그러면 별일이 생기지 않아요.
근데 문제는 이런 분들이 있는 거죠. 자꾸 사람이 필요로 하다 외향적인 거지요. 말이 많아요. 나름대로 말이 많다는 점에서 적극적이지요. 그런데 외향적이고 적극적인데 부정적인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은 말을 하면서 꼭 누구 흉을 보거나 말을 하면서 사람들한테 하기 싫은 잔소리를 하지요. 그러면은 결국은 많은 사람들이 그분이 출난 재능이나 특출난 재력이나 특출난 외모가 있거나 뭔가 상대적으로 본인이 다른 사람이 그 사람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강점이 있지 않다 그러면은 사람들은 그 사람을 자꾸 기피 대상으로 여기게 되지요. 그래서 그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곳이 자기를 쫓아낼래야 쫓아낼 수 없는 형태의 모임들이에요. 동창회에 동창이 나가면 쫓아낼 수 없잖아요. 너 왜 그렇게 말이 많니 하고. 그러니까 유난히 모임들을 좋아하게 되시지요. 그러나 모임이 줄어들게 되면은 그때는 그분들은 말할 사람이 없으니까 굉장히 외롭다라고 느끼게 되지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말할 사람이 없다고 외롭다고 느끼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은 나이가 들면서 말할 사람이 줄어들어서 오히려 더 편하다고 느끼는 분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앞에 거짓말했던 거는 계속 일관되게 가는 쪽이 대체적으로 좋아요. 어, 나는 유학을 갔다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사람들이 어, 내가 유학 갔다 온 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나 유학 간 줄 알고 내버려 두게 됐어요. 그러나 나중에 어, 나 사실은 유학 갔다 오지 않았어 라고 얘기했을 때 물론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은 아, 그동안 비밀을 감추느라고 너 진짜 고충이 심했겠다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그 관계는 끝장이 나게 되지요. 그러니까 이미 앞서서 거짓말로 속인 거를 갖다 다시 거기에 대해서 나 진짜 그때 거짓말했어 라고 진실을 밝히는 거는 항상 사람들은 그래요. 미리 얘기했으면 좋겠, 좋았잖니. 지금 이렇게 지금에 와서 얘기하니까 진짜 난 배신감을 크게 느껴 했지만요. 그거는 어제 얘기하고 오늘 얘기했어도 배신감을 똑같이 느껴요. 그렇다고 제가 평생 거짓말을 꼭 유지하자는 쪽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미 상대방이 믿게 해버린 거짓말들을 갖다 나중에 거짓이 아니라고 얘기할 때는 거기에 대해서 상대방이 나를 용서해 주지 않을 거라는 단단한 각오를 하고 용감하게 우리가 얘기하면 돼요. 그리고 또 아무리 가까이 사이가 되어도 어, 안 좋은 얘기는 내가 진짜 한때 너 진짜 싫어했었어. 이런 얘기 별로 좋지 않아요. 친하다고 생각하니까 친해진 다음에 나, 나 처음 너 봤을 때 너 진짜 사람이 아닌 줄 알았어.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좋지 않아요. 그리고 아무리 친해졌다 그러더라도요. 진짜 그 사람에 대해서 어, 친하지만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이 들 때 그거를 다이렉트하게 드러내는 것도 별로 좋지는 않아요. 결론은 뭐냐. 아무리 친해지더라도요. 어, 상대방이 들어서 싫어할 것 같은 얘기는 가급적 안 하는 게 낫지요. 그러나 다시 정리해보면 첫 번째, 거짓말은 안 하는 게 좋지만 내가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했건 하다 보니 나는 거짓말을 한 게 아닌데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거짓으로 믿었는데 내가 그거를 갖다 시정하지 않고 오랜 관계가 지나갔는데 거기에 대해서 내가 정의하기 위해서 진실을 얘기할 때는 굉장히 커다란 각오를 갖다 해야 된다는 거지요. 그 다음은 상대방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은 아니더라도 과거에라도 굉장히 안 좋은 느낌을 가졌다. 그거 역시 피해야 되는 게 맞지요. 그런 다음에 얘기를 하다가 보니 상대방이 내가 아는 사람이 이거를 얘기하면은 틀림없이 싫어할 게 뻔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나는 나의 정치적 성향을 밝히지 않았어요. 근데 난 상대방의 정치적 성향을 알아요. 그러나 맨날 그 사람은 내가 나의 정치적 성향에 해당되는 정당과 정치인을 욕해요. 친해지다가 보면은 얘기해도 될 것 같거든요. 얘기하면은 결국은 사이가 멀어지고 다투게 되지요. 그런 거 역시 얘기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이 돼요.